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. 성공과 이겨내.
김성곤 후보 인사드리겠습니다. 사람을 보고 투표해 주십시오. 누가 더 검증되고 준비되고 실력 있는 후보인가를 잘 비교해서 사월 십오일 현명한 선택을 해주실 것을 우리 강남 유권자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주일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아, 이게 또 누구야? 아, 우리 옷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이 왔어? 어? 우리 조금 전에 저, 저, 저 강, 강, 강영주하고 저, 아, 저기, 저기, 네.
응원 좀 하고 그래서 다음 주까지 시간 되는 대로 저도 찾아뵙고 이렇게 같이 좀 하려고.
고맙습니다. 네. 네. 좀, 좀, 그러세요. 그러세요. 감사합니다.
네.
예, 중국과 국경을 맞대 있는 북한이라든지 뭐 이런 데도 많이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네. 제일 우리한테서 가장 절박한 문제는 지금 망가지고 있는 경제를 살리는 것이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예. 여러분, 우리 빨리 이번 선거에서 미래통합당을 여러분이 꼭 선택해 주어야, 또 저 태구민, 태영호를 선택해 주어야 우리가 다시 시장경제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. 저 태구민, 태영호 열심히 뛰겠습니다. 여러분은 사월 십오일 그날 모두 투표장에 나와서 우리 대한민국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나무를 심어야 합니다. 명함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. 명함 하나 여기다 놓고 가겠습니다. 여기다 놓습니다. 제가 이북에서 왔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예.